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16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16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675페이지입니다. 역대하 16장 7절에서 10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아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사왕의 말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위 35년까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온전하게 섬겼던 아사왕의 말년에 신실함을 지키지 못하고 완악해진 이야기는 인생의 끝맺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을 보시면 선견자 하나니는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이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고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볼 때에 하나님의 뜻은 본래 북이스라엘의 바아사뿐만 아니라 아람까지도 아사의 손에 붙이시는 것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사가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붙이시려고 하였던 아람왕 벤 하닷에게 오히려 제물을 바쳐가며 도움을 요청한 것은 결과적으로 볼 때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어리석은 실수는 그가 신앙적으로 방심한 결과였습니다. 그는 일찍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구스인 세라의 100만 대군도 격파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약 10여 년이 흐른 지금 구스의 세라가 이끄는 100만 대군과는 비교도 안 되는 북이스라엘의 바아사의 침공에 의해 하나님 대신 아람을 의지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아사가 범한 잘못은 누구나 손쉽게 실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정직히 행한 아사였다 할지라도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 신앙적으로 방심하여 저지른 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 번의 실수로 인해 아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북이스라엘의 바아사는 물론 아람의 벤하닷까지도 굴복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잃고 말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를 박해하고 또한 자신에게 비판적인 몇몇 백성들을 학대하는 죄의 기회까지도 제공하게 되고 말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아사는 심한 중병을 얻었으며 그로 말미암아 죽음에까지 이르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합니다. 이처럼 잠깐의 방심으로 인한 신앙적인 실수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기회와 축복들을 잃게 하며 더 큰 죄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신앙으로 견고하게 세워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순간의 신앙적인 방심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실수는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고 신앙적인 방심을 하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얼마나 합당하고 하나님께 진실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러한 그가 한순간의 방심으로 사단의 유혹을 거절하지 못하고 인구조사를 시행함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큰 곤경에 처하게 되었습니까? 사람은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최선의 이익과 기회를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사단이 만들어 놓은 작은 이익에 붙잡혀 하나님의 축복을 놓쳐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필경은 사망의 길인 것을 모르는 우리의 인간의 어리석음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어리석음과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세를 늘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스스로 판단하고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교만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통해서만 어두움의 유혹을 분별할 수 있으며 또한 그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항상 말씀으로 깨어 있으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사단의 시험을 분별하시며 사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은 우리로 시험에 빠지고 넘어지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기회들을 놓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 앞에 놓인 사단의 시험을 온전히 이겨나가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끝까지 지켜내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8절에 보시면 하나니는 7절에서 아사를 향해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을 의지한 것을 책망한 데 이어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컸고 말과 병거가 심히 많았지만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왕의 손에 붙이신 일을 상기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스 사람이란 백만 대군으로 남유다를 침공하였다가 아사에 의해 패배한 구스인 세라를 가리킵니다. 또 룹 사람은 세라의 군대에 고용된 용병 중에 한 그룹으로서 지금의 리비아 지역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룹 사람을 언급한 것은 세라의 군대가 수적으로만 엄청난 것이 아니라 룹 사람들처럼 뛰어난 용병들로 구성된 정예 병력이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니는 아사가 강력한 세라의 군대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아사의 힘이 아닌 철저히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고 하나님을 의지한 아사 그 자신의 신앙 때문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역으로 아사가 아람을 의지하여 북이스라엘의 바아사를 물리치긴 하였지만 그것이 매우 잘못된 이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세라의 군대를 물리친 사건을 상기시키는 본절을 통하여 성도들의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전폭적인 믿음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스라엘의 이름 없던 소년 목동 다윗이 육척 장신의 골리앗 다윗을 넘어뜨릴 수 있었던 것은 다음과 같은 믿음 선포였던 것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라고 선포한 다윗의 믿음이 있었기에 다윗은 육척장신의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듣고 자라왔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보다 다른 요소들을 찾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력이나 학벌이나 다른 승리를 결정짓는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많이 의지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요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성공과 실패, 승리와 패배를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인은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섭리해 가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전쟁을 치른 중에 어떠한 객관적인 전력에 의해 승패가 결정된 일이 있습니까? 여리고 성의 무너뜨림이 이스라엘의 군대의 힘으로만 무너졌습니까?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전력이 아이성보다 약해서 패배했습니까? 모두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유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자세의 유무가 이스라엘의 승패를 결정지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승리를 결정하는 요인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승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세상에 무엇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어떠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에 합당한 조건을 갖추며 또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다 연약합니다. 또 사람은 다 누구나 부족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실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다 실수하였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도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끈 모세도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도 모두 다 실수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실수한 이후에 대한 처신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사는 실수한 이후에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더욱 강팍하게 함으로 불행한 죽음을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실수한 이후에 책망을 듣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상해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절대 멸시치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사람이 망하는 것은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회개할 줄 모르는 믿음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혹시 실수할 일이 있으실 때에 회개를 주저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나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의 죄를 생각나게 하실 때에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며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를 회복시켜 달라고, 내 영혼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사람이고 연약하기에 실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실수한 이후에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아사왕 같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과 같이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다시 넘쳐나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단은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하려 온갖 유혹과 온갖 수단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의 유혹 가운데에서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굳건한 반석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 어떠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이 늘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의 생명 되신 우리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